어느 지역에서 장마철 날씨를 조사한 결과 비가 온 날에 다음 날에는 다시 비가 올 확률이, 비가 오고 또 비가 온다 이 말이지. 비가 오고 비가 올 확률이 지금 0.6이라 해줬습니다. 그 말은 비가 오고 비가 오지 않을 확률이 0.4라고 해준 거랑 똑같습니다. 이렇게. 다음 비가 오지 않은 다음 날에, 비가 오지 않은 다음 날에 다시 비가 올 확률이 0.3이래. 아하, 다시 비가 올 확률이 0.3이랍니다. 이렇게 될 확률이 0.3이래. 그 말은 비가 오지 않고 다시 비가 오지 않을 확률은 0.7이란 뜻이지. 맞지? 이렇게 0.7 이렇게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자, 장마철에 어느 수요일에 비가 왔답니다. 수요일에 비가 왔습니다. 비가 왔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그 주 금요일에는 수, 목, 그 다음에 금이잖아. 수, 목, 금이니까 금요일날 또다시 비가 올 확률을 물어봤는 거야. 여기도 비가 와야 되는 거지. 그러면 금요일날은 어떻게 되는 거지? 비가 오고 비가 다시 오고, 금요일날, 목요일날 비가 오고 금요일날 비가 올 수도 있고, 이렇게 금요일, 목요일날 비가 오지 않고 비가 올 수도 있겠네요. 이렇게. 그리고 계산해 주면 됩니다. 비가 오고 비가 올 확률이 0.6이라 했어. 그래서 여기 0.6이 되고요. 다시 비가 오고 비가 올 확률이 0.6이네. 그래서 요거 0.6 곱하기 0.6이죠. 요렇게 되고 또 요렇게 돼야 되니까 0.36이 됩니다. 곱하면 요렇게 될 것이고, 비가 오고 비가 오지 않을 확률이 0.4가 되는 거죠. 0.4. 그 다음에 비가 오지 않고 비가 올 확률은 0.3이고요. 이렇게. 그래서 밑에 거는 0. 곱하면 얼마야? 0.12가 되겠죠. 0.12. 따라서 저렇게 되거나 또는 이렇게 되는 거니까 두 개 더해서 최종적인 답은 0.48, 요게 답이 되겠습니다.